여러분, 상상해 보세요. 타는 듯한 더위, 숨 막히는 열기 속에서 한 줄기 시원한 빗방울이 당신의 뺨을 스치는 순간을요. 그 찰나의 청량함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? 오늘 우리는 이 작은 빗방울이 전하는 인생의 깊은 진리를 함께 탐구해 보려 합니다. 바로 고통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는 명언입니다. 이 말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 우리 삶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력을 제시합니다. 혹독한 시련은 우리를 깎아내고 때로는 무너뜨리려 합니다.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끈기와 인내를 배우고 이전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강인함을 얻습니다. 마치 빗방울이 뜨거운 아스팔트 위에서 증발하지 않고 오히려 그 열기를 식히는 것처럼요. 어려움 속에서 좌절하지 않고 꿋꿋이 일어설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성장을 이룹니다. 마치 빗방울이 땅에 스며들어 생명을 싹 틔우는 것처럼 우리의 고통은 새로운 가능성을 잉태합니다. 그러니 지금 당신을 힘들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그것이 바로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고 더 멋진 내일을 열어줄 열쇠입니다. 기억하세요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그리고 당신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존재입니다. 마치 시원한 빗방울처럼 당신의 삶에도 희망과 용기가 가득하길 바랍니다.